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입양하세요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새로운 브이아이피 게임 패스가 나왔다고 하고 바이오돔과 에코하우스, 그 다음에 가구들이 나왔고요. 신규 펫 차우차우 네 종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요 브이아이피 보상이 바뀌었어요. 금액은 칠백오십 로벅스고요. 기존의 보상에서 아이템들이 좀 더 많이 추가됐어요. 일단 요 새로운 집을 줍니다. 요 브이아이피라고 적혀있는 요 집을 주는데, 아 그리고 기존의 브이아이피를 구매했던 친구들은 추가된 보상들이 자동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빵신도 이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매를 하고 있었던 상태인데 어, 새로운 아이템들이 그냥 들어왔어요. 요 브이아이피 룸인데요. 요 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요 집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 아담하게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요. 근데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laughs> 하하하, 이 엘리베이터 한번 타볼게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들어가면은 층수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층 한번 가볼까요? 이 층. 자, 요건 이 층. 아, 이 층 테라스네요. 테라스. 어, 이 층 테라스로 왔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삼 층을 한번 가볼게요. 삼 층은 야, 야외 스파다. 야외 스파. 자, 이 브이아이피 집은, 아, 뭐야, 또 영화관도 있네? 자, 영화관도 한번 가볼게요. 오, 여, 영화관. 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 다 같이 빵신티비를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어, 정말 브이아이피스러운 브이아이피 집이에요. 이 브이아이피 집이 새롭게 나왔는데, 와, 이 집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 여기 브이아이피 룸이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브이아이피 룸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이야, 브이아이피 룸이 전부 다 바뀌었어요. 굉장히 넓어졌고요. 거기다가 새로운 펫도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 우리 댕댕이들은 이번에 나온 신규 펫 차우차우입니다. 파란 혓바닥을 낼름 내밀고 있는 차우차우예요. 굉장히 귀엽죠? 총 네 가지 종류가 나왔고요. 이 차우차우는 여기에 있는 뼈다귀로 구할 수 있는데요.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매하게 되면 뼈다귀 하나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브이아이피를 구매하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이 황금 뼈다귀가 자동으로 하나씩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아홉 개만 더 구매해서 총 열 개의 황금 뼈다귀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보시면 확률이 어, 역시 황금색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점 오 퍼센트. 야, 그리고 검은색 차우차우가 십 퍼센트, 초콜릿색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갈색이 칠십칠 퍼센트네요. 야, 근데 이 검정도 되게 이쁜 것 같아. 자, 그러면 제가 황금 뼈다귀를 일단 열 개를 준비를 해 놓을게요. 빵빠라빵빵. 자, 이렇게 해서 황금 뼈다귀 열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황금 뼈다귀를 한번 던져볼게요. 어떤 친구들이 무나. 아, 일단 이 황금색 하나만 나와도 대박인데 이 점 오 퍼센트면은 진짜 확률 낮은 건데, 다 던져볼게요. 자, 첫 번째, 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 과연, 오, 검정색. 야, 야, 십 퍼센트짜리가 먹었어. 십 퍼센트짜리가. 오, 하하하, 귀엽다. <laughs> 야, 처음 초반부터 십 퍼센트짜리가 나왔습니다. 자, 또 마저 한번 던져볼게요. 보자 보자 보자. 이번에는 자, 갈색. 이번엔 저기 구석으로 한번 던져볼까? 자, 소파 위로 던졌고 누가 먹는지 보자. 두구두구두구두. 어, 또 검정색. 와, 이야, 십 퍼센트짜리가 벌써 두 개나 먹었어. 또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던져볼까? 자, 누가 먹나 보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황금색? 자, 갈색. 우리 갈색 차우차우가 먹었어요. 자, 다섯 번째 던집니다. 다섯 번째는 여기 나무 쪽으로. 자, 다섯 번째는, 아, 이번에도 갈색. 자, 여섯 번째는 여기 입구 쪽으로 던져볼까? 어, 잠깐만. 발코니가 또 있네? 잠시만요. 발코니 좀 한번 가볼게요. 발, 어, 아, 여기 또 발코니가 또 이렇게 있군요. 이야, 여기다 던져도 먹나? 아, 여기는 못 던지는구나. 자, 이렇게 발코니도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브이아이피 건물이 진짜 완전히 리모델링이 됐네요. 자, 던져주고 과연 누가 먹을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황금, 황금, 황금. 어, 초콜릿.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자, 브라운. 역시 황금은 나오기가 네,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 황금색 있는, 노란색 있는데 던졌으니까 노란색, 황금색이 먹겠지가 아니고, 아, 네, 갈색 차우차우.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세 개 남았는데? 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누가 먹을까? 보자, 보자. 어, 검정색. 자, 검정색 차우차우가 확률보다 좀 많이 나오네요. 오. 아홉 번째요. 아홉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쭉. 이번에는 누가 먹을까? 보자, 보자. 제발 황금, 황금. 아, 갈색 차우차우. 자, 마지막 열 번째 던집니다. 여기 이번에는 요 나무 있는 대로 다시 한번, 어, 일로 날아갔네. 자, 제발, 제발 황금. 아, 이번에도 갈색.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황금 뼈다귀를 총 열 개를 던졌습니다. 어, 보면은 이 갈색 차우차우가 일곱 마리, 그 다음에 검은색 차우차우가 세 마리가 나왔어요. 검은색 차우차우가 그래도 확률보다는 일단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차우차우의 타기 모션을 한번 볼게요. 오이? 댕댕이답지 않게 굉장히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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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네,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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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귀엽게 걷고 있고요. 자, 날개 모션은 네, 날개가 생기면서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요. 어? <laughs> 지금 봤는데 요 차우차우 꼬리가 꼬리가 비스듬하게 말려있네요. 이렇게. <laughs> 하하, 귀엽네요. 요 꼬리 굉장히 앙증맞고요. 아, 맞다.
얘네들 등급을 안 받거든요. 검은색 차우차우는 전설 등급이고요. 갈색 차우차우는 초희귀 등급입니다. 황금과 초콜릿도 이 검은색 차우차우처럼 전설 펫이에요. 일단 검은색 차우차우가 제가 세 마리가 있으니까 한 마리 더 뽑아서 다음에 네온을 한번 꼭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된 것 중에서 또 새로운 집도 나왔거든요. 새로운 집도 한번 볼게요. 요 바이오돔입니다. 이 바이오돔은 어, 로벅스가 아니고요. 입양돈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살 수 있고요. 바이오돔이라는 이름답게 돔 형태의 모습을 갖고 있고요. 이 돔 안에 마치 작은 집이 지금 들어와 있는 모습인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안에는 되게 넓어요. 오, 정원이 있는 집이다. 와, 뒤쪽으로 가보면은 연못이 있어요. 오, 야, 연못 있는 집. 와, 너무 운치 있다. 너무 운치 있다. 잠깐만, 연못이 이렇게 있는데 이 연못에 배를 띄울 수 있나? 아, 배는 못 띄우구나. 배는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살짝 아쉽네요. 그리고 이 집은 건물 외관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건물이 요 판자로만 돼 있는데 인테리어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건물 외관도 꾸미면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안에 방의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 이 천장이 높아가지고 실내 인테리어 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도 있어가지고 이 테라스도 어, 꾸밀 수 있을 것 같고, 야, 이 집 꾸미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인테리어 하는 친구들은 이 집에서 네, 굉장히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빵신도 요즘에 인테리어 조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꾸미기 한번 도전해 봐야겠네요. 자, 오늘은 업데이트 내용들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신규 펫이 나와서 너무 반갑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집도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